찾아온 신호. 모스 신호를 볼 수도 들을 수도 없었어요. 점과 선, 짧은 음과 긴 음으로 말을 만들고 소리로 전달하는 것이지만 살아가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지 않아 무시했죠. 지금도 여전히 모스 신호를 볼 수도 들을 수도 없어요. 내겐 필요하지도 않고 알고 싶은 마음도 생기지 않기 때문이죠. 영화를 보던 어느 날 따따따 따 따 따 따따따 SOS 구조 소리를 들려주더라고요. 원하지 않았지만 그 소리를 듣게 되었죠. 책을 보던 어느 날 점점점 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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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점점 SOS 구조 신호를 보여주더라고요. 관심 없었지만 그 신호를 보게 되었죠. 유일하게 알게 된 모스 신호 SOS 따따따 따 따 따 따따따 점점점 선 선 선 점점점. 말씀으로 오신 예수님을 볼 수도 들을 수도 없었어요. 빈약한 세로와 보잘것없는 가로로 십자가를 만들고 하늘의 소리를 들려주시지만 살아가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지 않아 무시했죠. 멋진 하루를 보내기 위해 견고한 세로로 세우기 위한 망치와 보기 좋은 가로로 만들기 위한 못만 필요했죠. 땅의 소리만 들리기에 살아가는 데 도움을 주지 않으면 바로 십자가에 못 박았죠. 감동적인 하루의 완성을 위해 보잘것없는 예수를 땅땅땅 땅 땅 땅 땅땅땅 십자가에 망치질만 하고 있는 죄인에게 이 소리가 죄인과 하나 되는 만남이라 하시며 일방적으로 찾아온 심판주의 신호 땅땅땅 땅 땅 땅 땅땅땅 십자가. 지금도 죽음의 십자가로 오신 주 예수 그리스도를 볼 수도 들을 수도 없어요. 하늘의 소리를 들을 수 있는 귀와 눈이 처음부터 없었다는 것을 십자가로만 보이십니다.